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어, 파산 면책 사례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. 파산 선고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월 이십팔 일 있었습니다. 폐지됐고요. 면책되었습니다. 채권자인 없었습니다. 음, 채무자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, 아니 현재까지 구로동에 살았습니다. 보증금 천에 월세 삼십만 원, 천에 월 육십만 원, 임차주택 보증금 구천오백에 서 거기 이제 전세대출 칠천사백입니다. 채무자 가족의 돈은 이천백 배이 없습니다. 주마저는 남편 명의의 임차주택입니다. 환가할 수가 없겠죠. 화장품 외판원을 했습니다. 채무자는 중국에서 태어나 이천칠 년 팔월경 결혼 이민비자로 국내에 입국하여 혼인생활을 했다가 이천십 년 아버님이 위암 진단을 받아 병간호를 위해 직장을 그만뒀고 이제 귀화를 했습니다. 일용직 근무하는 남편의 월급만으로 이게 생활이 좀 빠듯해서 대출, 그 다음에 아버님 오 년 투병 생활하면서 사망했고요. 그 다음에 남편도 이천이십일 년 겨울에 폐암 삼 기 말 진단을 받아 서울 삼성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서 채무자의 월급만으로는 뭐 병원비와 생활비에 모든 게 다 부족합니다 라는 취지로 파산 신청했습니다. 마흔여섯 살이고요. 남편은 쉰다섯 살입니다. 폐암 치료 투병 중이고요. 채무는 육천칠십구만 원입니다. 뭐 예금 한 이백 정도, 백팔십, 약 백구십 정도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압류금지 범위를 초과하는 금액이 있지만 작죠. 환가할 만한 재산은 없습니다. 이거 다 환가 포기. 뭐 면책 불허 사유도 없고요. 그래서 바로 면책된 사안입니다. 그래서 음, 파산 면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전화를 하세요. 아마 여기저기 하실 거예요. 그쵸? 유튜브만 해도 수십 명이고 뭐 로톡도 있고. 요즘에 이제 옛날 제가 이제 처음에 상담할 때는 아, 이 정도 상담이 오겠구나 했는데 지금은 뭐 많이 세죠. 그만큼 파산 면책 하는 실무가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고 경쟁도 치열하고, 그렇지만 이제 어디서 했느냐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고 본인의 어떤 상황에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빠뜨리지 않게끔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채권자 목록을 빠뜨리지 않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재산적 문제, 소득, 환가의 문제가 있을 때 이걸 정확하게 예측을 해서 <clears throat> 발생할 수 있는 그 손실 혹은 가능성을 예측을 해야 되죠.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그냥 다 면책된다. 면책은 다 돼요. 근데 면책을 위해서 무슨 뭐 환가를 한다든지, 면책 불허가 사유 해소를 위해서 일부 자금을 출연해야 된다든지, 수원 같은 데서는 이제 뭐 서울도 그런 경우가 있죠. 뭐 저는 이제 그거를 거의 지양하는데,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으니까 너가 이 면책 불허가 사유를 해소하는 차원에서 얼마를 내라. 이거는 뭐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오직 재산적 문제가 되는 것만. 예를 들어서 배우자한테 삼천만 원을 편파변제했으니까 배우자가 얼마를 파산재단에 출연해라. 뭐 그게 그건 것 같지만 좀 다르죠. 배우자가 아닌 친구일 수도 있고, 뭐 거래처 상대방일 수도 있고, 부인권 행사가 명백한 거는 가급적 화해를 합니다만, 그냥 뭐 낭비를 했다. 낭비를 한 경우에도 면책 불허가 사유가 명백하죠. 뭐 도박으로 탕진했다. 근데 그 면책 불허가 사유 해소를 위해서 뭐 일정한 금액, 뭐 천이면 천, 천오백이면 천오백, 그 안 되면은 면책을 안 해주겠다. 이런 관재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진단을 정확하게 한번 내려서 한번 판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